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주말이기도 하고 한국은 또 연휴이기도 하고 시장은 횡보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시장 안팎의 분위기도 무슨 태풍 전야처럼 다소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다소 지루하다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전히 만 구천 달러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느껴지는 것이지만 이 정도 지지 받아주는 게 그래도 다행이라면 다행일 수 있다, 뭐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이 반등 모멘텀 확보를 위한 힘 모으기 과정이라면 어쩌면 조만간 반전 랠리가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론을 견지하는 강세론자들은 여전히 탄탄한 강세 주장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 과거와의 비교 등 여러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변동성이 낮은 상황, 그러니까 지금처럼 횡보하는 상황이 길어지면 일 주에서 이 주 안에 큰 움직임을 보이기도 한다라는데, 어쨌든 기대를 가져볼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 뭐 그런 모습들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수준의 폭등 랠리를 보였던 리플 엑스알피, 과연 이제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이게 될까 상당히 주목되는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소송과 관련해서 벌어지고 있는 긍정적인 포인트들은 앞선 영상들 통해서 짚어봤었는데, on-chain 데이터상으로도 꽤 의미 있는 포인트들 잇따라 포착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거래량이 갑자기 오백사십이 퍼센트대로 폭등한 것은 물론 엑스알피 지갑 주소 역시 사백삼십만 개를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지표들이어서 이래저래 기대감을 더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요즘 세계 각국의 화폐 가치가 크게 떨어지면서 상대적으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주목도 역시 높아진 모습입니다. 이번엔 메사리가 세계적으로 법정화폐 가치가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으로 눈을 돌리는 투자자들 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와 맞물려서 화폐의 가치, 또 비트코인의 가치가 어떻게 변해왔는지에 대해서도 몇몇 셀럽들이 나름의 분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반의 흐름이 조용하다 보니까 다소 지루하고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시장 바라보시고 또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만 구천 달러 위에서 지지 테스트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바로 아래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다소 길게 이어가고 있는데 만 구천육백 달러 위로 돌파해낼 수 있을지가 일 차적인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사 포인트 오른 이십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극단적인 공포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 역시 별다른 변동폭 없이 사십일 퍼센트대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 황소 세력은 구월 마지막 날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만 구천육백 달러 위로 밀어 올렸지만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하지 못했다. 이건 곰 세력이 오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이만 육백이십일 달러 근처에서 강하게 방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황소 세력이 가격을 만 구천육백 달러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면 하락 추세선까지 랠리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 구간을 넘어서면 이만 이천칠백구십구 달러까지 상승할 수가 있다. 반면 지금 수준이나 이만 육백이십오 달러에서 하락할 경우에 다시 만 팔천육백이십육 달러에서 만 칠천육백이십이 달러까지 후퇴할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언제나 그렇듯 강세론을 견지하면서 나름의 분석과 근거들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익명의 분석가 티에이 트레이더는 비트코인이 볼린저 밴드의 중간 부근에 자리한 이십 일 단순 이동 평균 바로 아래에서 일봉 마감을 했는데 이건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이 점차 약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곧 뚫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뭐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조만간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 뚫고 반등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익명의 분석가 트렌드 라이더의 경우에는 과거에 신고가를 찍고 났을 때 이후의 후퇴 상황이 다 비슷하다라는 점을 설명하면서 주간 알에스아이 회복이 매우 낮은 수준에서 회복됐다. 이런 점도 함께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곧 보게 될 것이다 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이천십일 년에 구십삼 퍼센트 폭락한 뒤에 랠리, 이천십삼 년에도 팔십 퍼센트 폭락 뒤에 랠리, 이천십오 년에도 팔십육 퍼센트 폭락 뒤에 랠리, 이런 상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팔십삼 퍼센트 폭락, 이천이십 년에도 칠십일 퍼센트 폭락 뒤에 역시 랠리를 했고, 올해도 지난해 십일월 전고점 대비 칠십사 퍼센트 폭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랠리를 펼치게 될 것이다. 그럴 가능성 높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페의 경우에는 낮은 변동성, 낮은 거래 볼륨으로 시장은 거의 움직임이 없다. 이건 여러 지표들이 안 좋은 상황을 보여주는 와중에 retest를 한다라는 강한 신호인데, 낮은 변동성의 시간이 길게 이어진다라는 것은 보통 일 주에서 이 주 안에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멘트가 또 사람 기대하게 만드는 것은 이 주 정도 뒤에 미국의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시월 십삼일 밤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되는데 팔월에 팔 점 삼 퍼센트를 찍은 데 이어서 구월에는 팔 점 일 퍼센트로 예측된 상태입니다. 예측치 수준으로만 나와줘도 안도랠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 특히나 이번에 예측치대로 나와주면 미국의 씨피아이가 석 달 연속 완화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힘모으기를 이어가다가 이렇게 긍정적인 외부 충격이 더해지면서 더 의미 있는 시월 Uptober 랠리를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특히 십일월 일일부터 이틀 동안 미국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는데 인플레이션 상황이 조금씩 완화된 상황 보여준다라면 현재 예상되고 있는 십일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이 아니라 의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완화된 금리 인상 가능성, 이게 또 존재한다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은 이미 금리 선물 시장에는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는 상황인데 씨엠이 페드워치를 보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가능성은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올랐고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가능성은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낮아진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가능성이 크게 위축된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긍정적인 상황으로 희망회로를 조금 돌려보자라면 비트코인은 의미 있는 횡보를 통한 힘모으기를 하고 인플레이션은 조금이나마 완화된 상황을 보여주고 연준은 전격적으로 금리를 조금이라도 낮춰서 인상을 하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Uptober 또 시월 강세 랠리를 바라볼 수가 있고, 재미있는 것은 연준의 금리 인상 결정이 미국 중간선거 이틀 전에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선거에서 이길 마음이나 욕심이 있다라면 선거 직전에 강력한 한방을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안겨주면서 투심과 표심을 연계시키는 작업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야 미드텀 랠리가 올해도 어김없이 벌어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상황도 함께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 전반의 횡보에 맞물려서 구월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의 폭등을 확인한 엑스알피 역시 횡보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영 점 사칠 달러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확실히 영 점 오 달러 부근의 저항이 굉장히 견고하고 강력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엑스알피의 흐름이 보여주는 의미 포인트 가운데 하나는 이번에 이백 일 이동평균 위에서 종가 마감을 했다라는 데 있습니다. 여길 잘 지지받아준다라면 다시금 영 점 오 달러 돌파 테스트 벌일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도 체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사흘 연속 이백 일 이동평균 위에서 종가 마감했다라는 점은 괜히 더 사람 마음 설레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엑스알피와 관련해서는 두 가지 의미 있는 on-chain 데이터들이 잇따라서 확인이 됐는데, 우선 거래 볼륨이 오백 퍼센트 이상 터진 상황이 확인됐습니다. 안 그래도 한 달 내내 폭등을 확인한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 오백사십 퍼센트 넘게 이십사 시간 동안 이렇게 오른 것은 큰 돈이 움직인다라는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돈으로 따지면 이십사 시간 동안 이백육십억 달러 이상이 이동한 것이다 보니까 고래나 세력들의 움직임이 이제 서서히 본격화, 강화되기 시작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말들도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시기적으로도 법원의 힌먼 스피치 등 에스이씨 내부 문건 공개 명령이 나온 직후에 이런 상황이 포착됐다라는 점에서 소송에 대한 기대감, 긍정적인 기대감이 거래 볼륨 폭발로 이어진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엑스알피 지갑 개수가 사백만 개를 넘겼다라는 겁니다. 사백삼십만 개를 기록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관심도 역시 크게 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루나 크러쉬의 경우에는 사천 개 알트코인들 중에 일 위 알트코인으로 엑스알피를 꼽았고, 더 크립토 베이직의 경우에는 엑스알피가 이천십칠 년과 비슷한 가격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며 칠백구십 퍼센트 시세 폭등 가능성도 제시했습니다. 뭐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지면 뭐 너무 많이 참 좋겠지만 그게 당장은 아니더라도 엑스알피에 대한 시장의 감정이 이 정도로 바뀌었다라는 것은 여러모로 반갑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최근 세계적으로 법정화폐 가치가 무너진 가운데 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디지털 자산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메사리의 보고서도 눈에 띕니다. 메사리는 특히 유럽연합 회원국 투자자들이 파운드화와 유로화를 팔아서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다라면서 이같이 분석했습니다. 메사리는 그러면서 영국과 유럽연합 회원국에 거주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자국 화폐 가치 하락을 헤지하기 위해서 법정화폐를 팔고 있는데 파운드화와 유로화에 페어링된 비트코인 거래량 폭증은 단순히 변동성을 포착하기 위한 거래에서 비롯되진 않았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핀볼드는 벤자우 바이비트 씨이오 멘트를 인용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낙관적 전망을 유지하고 있다. 최근 부정적인 거시 환경이 지속되고 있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강세를 나타낼 것이다. 최근의 약세장을 우리는 큰 기회로 보고 있다. 최근의 거시 환경은 중앙은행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건 암호화폐 르네상스를 불러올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비슷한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트윗 멘트 하나도 눈에 띄는데, 만약 당신이 이천십오 년에 백만 달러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었다라면 지금 현재 구매력은 이렇다. 미국 달러는 칠십만 달러, 터키 리라는 십사만 달러, 아르헨티나 페소는 삼만 달러, 베네수엘라 볼리바르는 이 달러. 그런데 비트코인은 육천백만 달러. 뭐 역사는 지금 일단 지금까지 이 같은 상황을 숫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최종 판단은 각자의 몫이라는 점 새삼 느끼게 됩니다.
비트코인의 인생을 건 마이클 세일러 역시 비슷한 멘트를 제시했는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스가 비트코인을 채택하고 나서 회사 주가는 칠십이 퍼센트 올랐고 비트코인은 육십삼 퍼센트 올랐다. 구글은 이십구 퍼센트, 애플은 이십삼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은 사 퍼센트 빠졌고 금은 십팔 퍼센트나 폭락했고 채권은 이십일 퍼센트나 빠졌다. 뭐 이런 내용인데, 메타가 사십팔 퍼센트 폭락, 넷플릭스가 오십일 퍼센트 폭락, 이게 참 또 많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연초에 페이스북 주식 팔고 엑스알피를 추가 매수했었는데 지금 메타의 이런 상황을 보면 정말 아차, 아차 싶다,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시월이 과연 Uptober가 될 것인지, 올해도 어김없이 midterm 랠리가 발생할 것인지 아직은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기대할 만한 포인트 지점들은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시장 바라보시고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